자, 다음 작품은 톰 아저씨의 오두막이에요. 이 작품은 노예제를 반대하던 해리엇 바처 스토 부인이 쓴 작품이거든요. 근데 이 작품을 쓸 때 스토 부인은 그 당시 미국에서 노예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끌려온 노예들이 특히 남부 농장에서 힘들게 힘들게 주인의 구박을 받아가면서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스토 부인은 너무 마음이 아팠다 그래요. 그리고 도망갔다가 다시 끌려오는 노예들이 혹독한 고문을 당하는 걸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런 노예제도가 없어졌으면, 사라졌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 작품을 썼다 그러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켄터키주라는 데가 나오는데 켄터키주는 미국의 남부예요. 거기에는 그야말로 목화 농장이 있고 여러 가지 노예들을 부릴 만한 일꾼들이 필요한 농장주들이 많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주인공 톰 아저씨는 아주 마음씨가 좋은 정말 백인이 농장주인 그런 집에서 그래도 노예이지만 평화롭게 자유롭게 사람처럼 인간답게 살아가는 그런 노예였어요. 근데 너무 안타깝게도 그 농장주 주인이 망하는 바람에 노예들을 팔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는데, 이때 톰 아저씨가 어디론가 팔려갔어요. 팔려가가지고 갖은 고생 몇 번의 주인을 해서 나중에 레글리라는 그 주인이 톰 아저씨를 샀어요. 근데 톰 아저씨가 끌려갈 때 그 집안에서 어린 그 도련님이라고 부르던 아들이 톰 아저씨를 보고 뭐라 하냐면, 아저씨, 이 다음에 커서 내가 아저씨를 꼭 다시 사러 갈게요. 약속을 했었거든요. 근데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 톰 아저씨가 구박을 받아 죽어갈 때쯤 로리가 나타난 거예요. 하지만 너무 늦었어요. 그래서 로리가 톰 아저씨를 이제 이렇게 장례를 치러주면서 결심을 하죠. 나는 노예 제도를 두지 않을 거야 라고 결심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작품 속에서 제일 마음이 아팠던 건 어떤 거냐면은, 톰 아저씨가 구박을 받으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 못된 주인한테 이렇게 말해요. 내 육신은 당신이 샀지만 내 정신은 하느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건 무슨 뜻이에요? 네가 아무리 나를 구박하고 그래도 내 정신은, 내 그 어떤 그 이상은 네 것이 아니라는, 돈 주고 살 수 있는 네 것이 아니다. 이거는 오로지 하느님이 주신 내 것이라는 그런 마음을 표현을 하거든요. 그 마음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래, 누군가가 우리를 함부로 사고 팔고 그리고 함부로 우리를 대할 수 있는 권리는 없는 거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보면은 많이 가졌다는 이유로, 아니면은 많이 있는 거를 소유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함부로 예를 들어서 뭐 이주 노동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대하는 걸 볼 때 톰 아저씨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 톰 아저씨 그의 오두막이라는 책이 나오자마자 사람들은 너무나 이 책을 막 많이 읽었어요. 나중에 링컨 대통령이 그 스토어 부인이 백악관을 찾아왔대요. 그럴 때 뭐라고 말했냐면은 남북 전쟁을 일으킨 부인이시군요. 이렇게 작은 부인이 남북 전쟁을 일으키셨군요 하면서 말을 했대요. 왜냐하면 링컨도 톰 아저씨의 오두막을 이라는 책을 여러 번 읽었다고 해요. 물론 그 책 한 권이 남북전쟁을 일으킬 만한 그런 어떤 원인이 되진 않았겠죠. 그러나 많은 원인들 중에서 스토어 부인이 쓴 톰 아저씨의 오두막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에 남북전쟁이 일어났고 결국은 북군이 이겨서 노예제도가 해방이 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책 한 권의 힘이 아, 이렇게 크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은 아, 우리 사람은 다 누구나 똑같다. 누가 힘으로 아니면 어떤 강압적으로 누군가를 해칠 수 없다. 그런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었고, 중요한 거는 자유와 평등이라는 거. 그거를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필요한 덕목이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깊이 아로새겼으면 좋겠어요.